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하고자 하는 종목은 아즈텍 더블유비가 되겠습니다. 아즈텍 더블유비는 계속해서 이십일선을 타고 상승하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주가 급락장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가 상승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요. 아즈텍 더블유비는 이전에도 안내드렸습니다만 월봉상에서 그려가는 큰 흐름을 봐야 된다 그랬죠. 월봉상에서 그려가는 큰 그림을 봤을 때 어, 상승 패턴이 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연봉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연봉을 봤을 때는 더더욱 그렇죠. 고점을 연결한, 고점을 연결한 추세 상단선에 아직 닿지 않았다. 아직 멀었죠. 상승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즈텍 더블유비는 이전에도 안내드렸습니다만 어, 큐라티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아즈텍 더블유는 큐라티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미국의 <coughs> 에이치디티 바이오와 엠알엔에이 코로나 백신 생산 위탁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큐라티스가 미국의 에이치디티 바이오와 엠오유를 체결을 하면서 이제 어, 국내에 위탁 생산을 하게 되는 내용이죠. 코로나십구 백신을 생산하는 내용을 담은 엠오유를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엠알엔에이 관련된 내용을 보시게 되면 큐라티스와 에이치디티 바이오가 공동 개발 중인 엠알엔에이, 이 차세대 엠알엔에이 백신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자가증폭 복제 유전자가 삽입돼서 항원 단백질을 엠알엔에이보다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다. 기존보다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다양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생산을 더 늘릴 수 있어서 더 적은 양으로 강력한 면역 반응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비용적인 면에서 강점이 있겠죠. 그리고 알레르기 부작용이 없다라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큐라티스와 에이치디티 바이오가 같이 공동해서 백신을 생산한다 한다 그러면 기존의 엠알엔에이 백신을 능가하는 제품이 나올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어, 바로 그 이제 그런 기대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아즈텍더블유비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어, 이 회사가 지금 보여지고 있는 그런 흐름에 있어서 어, 이 큐라티스의 지분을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데, 이 큐라티스가, 큐라티스가 에이치디티 바이오라는 미국의 회사와 이제 엠오유를 맺었죠. 엠오유, 엠오유를, 엠오유를 맺고, 자, 이 엠오유를 통해서 이제 하고자 하는 것은 차세대 엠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백신을 위탁 생산한다는 내용입니다. 차세대 엠알엔에이 백신을 위탁 생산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어, 아즈텍 더블유, 곧 음, 큐라티스, 아, 큐라티스가 진행하는 이 엠알엔에이, 엠알엔에이 백신, 백신의 특징, 특징은 적은 양으로, 적은 양으로 이제 자가 복제를 하니까요. 자가 복제를 통해서 복제로, 어, 적은 양, 양, 양으로 해서 이제 그 적은 양 주입으로, 적은 양 주입을 해서 다량의, 아, 다량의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량의 생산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러니까 적은 양을 통해서 강력, 어, 다양, 다량, 다양한 면역 반응, 다양한 면역 반응을 만들 수 있다. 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고, 어, 두 번째로는, 어, 알레르기, 알레르기 부작용이 적다는 것이죠. 없다라는 거, 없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는 이게 생산량을 늘릴 수 있죠. 항원 단백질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다는 거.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엠알엔에이 백신이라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양한 변이 바이러스에, 바이러스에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것이 이제 생산이 되어지면은 기존의 엠알엔에이 백신을 위협할 수 있게 되겠죠. 바로 이러한 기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아즈텍 더블유비는 강력한 뭐 수급이, 수급 상황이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한 달간에 보게 되면 수급의 주체가 잘 안 보이죠. 주로 이제 투신, 투신이 좀 사는 흐름인데, 외국인의 매수 전환이 나타나길 기대해 봐야 되겠죠. 계속해서 보게 되면 최근 삼 개월간 보게 되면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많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투신과 기타 법인, 기타 법인이 살았다 파, 샀다 팔았다 하거든요. 투신은, 어, 샀다 팔았다 하고 있고, 기타 법인은, 기타 법인 역시 소량을 샀다 팔았다 하고 있습니다. 자, 수-, 수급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수급은.
수급은 이제 개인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 개인이 진정한 개인인지 아니면 검은머리 외국인인지. 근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일봉에서 이십일선을 선을 타고 어, 지속 상승, 상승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거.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주봉에서 보시게 되면 매물대 위에, 매물대 위에 안착하고 있다는 거. 월봉에서는 저항이 없고, 연봉을 봤을 때 어, 상승 추세, 추세 상단, 추세 연결선에 닿지 않았다는 이런 부분들을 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주봉에서는 매물대 위에 안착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매물대가 지지가 되고 있죠. 자, 연봉을 봤을 때, 연봉을 봤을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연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 연결선, 추세 연결선까지, 이 저항까지는 넉넉한 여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추세 연결선 저항까지는 넉넉한 여유가 있어요. 연봉에서 아까 보여드렸듯이 고점을 연결한 추세 연결선에 아주 여유가 있죠. 당연히 월봉에서 이천오 년도까지 보여지는 월봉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천오 년도부터 찾아볼 수 있는 이 고점, 이천오 년도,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 이렇게 고점을 연결한, 고점을 연결한 추세 연결선에 도달하지 않았다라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 여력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여지는 주가의 흐름은 상승의 패턴을 만들고 크게 상승 가능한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엄청난 지금 거래량이 아, 나오고 있죠. 칠월, 팔월, 구월 삼 개월간의 이 거래량, 상장 이래로 이렇게 삼 개월 연속해서 폭발적인 거래량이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을 봤을 때에 좀 기대치가 있죠. 삼, 칠월부터 구월까지, 구월 삼 개월간 폭발적인 거래량, 거래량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 이 거래량을 봤을 때 지금 한 달의 거래량을 보게 되면 한 달간 거래량이 무려 이억 칠천만 주, 이억 칠천만 주죠. 그리고 삼억 주, 삼억 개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삼억, 삼억이라고 한다면은 하루로 따져봤을 때, 하루로 따져봤을 때, 어, 천만 주, 천만 주 정도가 또 시월 달에 꾸준히 일어나는 것을 봐야 되겠죠. 거래량의 이런 패턴을 봤을 때 계속해서 이제 칠월, 팔월, 구월 폭발적인 거래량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느 한 날에는 오천만 주가 거래되기도 합니다. 이런 거래량의 흐름을 보면서 시월 달도 이 거래량의 흐름을 보면서 이제 대응을 하면 됩니다.
패턴을 보면서 대응하면 됩니다. 자, 추세 연결선 저항까지는 넉넉하게 여유가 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매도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아즈텍WB 지속적인 상승 패턴을 그려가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각자 여러분들께서 추세 연결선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으실 수도 있겠지만 잘 못하겠다 그러면 아즈텍WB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시면 목표가를 대응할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즈텍WB 문자 주십시오. 목표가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또 기타 기술적 분석이 필요한 종목이 있다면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